안녕하세요. 형광펜성경 제작자입니다. 요즘에 좀 많이 질문받는 게 있는데, 그 형광펜성경 책을 사기는 샀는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라면서 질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네이버 쪽지로도 많이 보내오시고, 또 이메일로도 어떻게 알고 보내오시고, 또 전화로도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아, 한번 예, 동영상을 만들어서 이 형광펜성경 책만으로 어떻게 좀 성경을 볼 수 있는지 그걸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사실 다니엘서 칠 장을 통해서 성경 공부 이렇게 준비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하나 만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형광펜성경 활용법이라든지 아니면 그뿐만 아니라 뭐 주석을 어떤 때 봐야 되는지, 또 좀 유용한, 어, 온라인 그 사이트, 그래서 성경 공부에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들을 활용하는 방법들, 그런 것들을 한데 모아놔서 한 1시간 분량의 영상을 만든 게 있긴 한데, 근데 그건 너무 좀 고급 과정이죠. 좀 신학을 좀 공부한 분들이 그렇게 연구하는 거지, 좀 가벼운 마음으로 성경책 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그럴 때는 이 형광펜 성경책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것을 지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같이 보려고 하는 내용은 예레미야 십팔 장인데, 저도 십팔 장 부분은 아직까지 공부를 하나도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그것이 좀 가벼운 마음으로 성경 공부를 할 때, 성경 공부를 한다기보다 성경책을 읽을 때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좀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말을 많이 더듬을 수도 있는데 편집하는 내용을 많이 없앨 거예요. 그냥 그대로 나가게 할 거거든요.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 거의 실시간으로 같이 성경을 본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 가라사대, 이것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밑에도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라고 돼 있고, 다른 부분은 없네요. 이렇게 두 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게 나오고, 또 반복되는 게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라는 내용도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그래서 두 개의 큰 그 내용에 대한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이 말이 나오는 걸 통해서 볼 때, 어, 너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는 말이 들렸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그대로 토기장이의 집에 내려갔던 거, 그것을 통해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을 그대로 지키고 있는 게 보여지죠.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가? 아마도 안 듣는다는 얘기를, 얘기를 하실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음, 그거에 대한 반복 구조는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악에서 돌이켰다, 뭐 뜻을 돌이키겠다, 뭐 너희가 각기 악에서 돌이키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그런 악한 행위를 하는 자들, 그 이스라엘 족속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게 악을 돌이키면은 내가 또 재앙을 내리겠다라는 뜻을 돌이키겠다. 또 너네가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면 바로 나오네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과 정확하게 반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만약에 들으면은 뜻을 내가 재앙의 뜻을 돌이키겠지만 너네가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선한 거를 하려고 했는데 선을 안 하겠다, 뜻을 돌이키겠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라는 얘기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된 말이다. 그래서 이, 이들이 누군지 어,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겠죠. 그거는 이따가 좀 정확하게 자세히 하나하나 읽어보면은 이 누가 얘기하는지 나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각박한 대로 마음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또 말하고 있는 이런 게 대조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너네는 안 들어도 나는 계속 또 말해주겠다, 말해주겠다 라면서 때로는 혼내시고 때로는 타이르는 그런 하나님의 말들이 많이 나올 때 하나님이 말하셨다, 뭐 하나님이 말하셨다라는 게 좀 많이 반복적으로 나와요. 대표적으로 창세기에서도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뭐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실 때 악인인데 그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그 강조점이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강조점들 앞뒤로 좀 보면은 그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목적이, 목적어 같은 거, 뭐 주어 같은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고 있고 이렇게 말하고 있구나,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굉장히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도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자세히 볼게요. 십팔 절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그들이라고 하는 게 여기 위에서 그들이 말하기를이라고 돼 있었는데 대상이 같은 자에 대해서 나올 건데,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서 예레미야를 치자. 아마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악한 자들, 당연히 뭐 마음이 강팍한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치고 그 죽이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사장들이 율법이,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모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아무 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는데 안 듣고, 또 하나님 말씀 그래도 전해졌는데 그 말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또 치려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합니다. 구덩이를 판나이다. 아마도 예레미야가 얘기하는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들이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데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고 구덩이를 팠는데 나를 살려달라라는 얘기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만 봐도, 이게 강조점들만 봐도 십팔 장의 내용이 대부분 그려지죠. 이제 자세히 볼게요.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다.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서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너에게 들리리라 하기로 어, 내가 토기장이 집에 내려가서 봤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있는 예레미야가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가서 봤더니 그가 녹로로 일하는데, 녹로라는 게 어, 이게 뭘까? 이게 좀 고어라서 어려운데 아마도 토기장이가 사용하는 물건 같은 게 되겠죠. 대충은 알긴 알아요. 이게 물레 같은 걸로 많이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그가 물레로 일을 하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하였다. 파상이 됐다. 뭐 망가졌다. 그가 그것으로 자기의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으로 만들었더라. 그래서 이 토기장이 집에 가봤더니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망가져 있으니까 그냥 다른 그릇으로 또 만든 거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말씀이 토기장이 집에 가면은 들릴 거라고 했잖아요. 내가 너에게 거기서 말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와봤더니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한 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 하는 것을 내가 능히 너에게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리라 한다 하자. 그래서 여기서 그 망가뜨리는 것들이 나오죠. 나라를 망가뜨리는 거, 뭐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는 거, 이것을 얘기하는 걸 통해서 볼 때 토기장의 손에서 그 파상된 것이 지금 정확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기장의 손에 그 파상된 그릇이 있으면 그가 다른 걸로 만드는 것처럼 나라가 있는데 그것을 내가 그 멸하면은 내가 다르게 만들 수 있다. 그 얘기를 당연히 하시겠죠. 만일에 나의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은 내가 그에게로 내리게 생각했던 거 재앙에 대해서 뜻을 돌이키겠다. 너네가 돌이키면 나도 뜻을 돌이키고 내가 만약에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 하자. 이거에 대해서는 건설하거나 심는 거니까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는 거와는 정확하게 반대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만일에 그들이 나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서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은 내가 그에게 유익하리라 한 선에 대해서 뜻을 돌이키리라. 그래서 지금 예를 드는 것도 하나님께서 반대적으로 지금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멸하기로 한 나라가 어, 악에서 돌이키면은 내가 그 뜻을 돌이켜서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 근데 내가 건설하기로 했던 나라가 악을 행하면은 나는 또 뜻을 돌이켜서 선을 행하지 않겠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에 대해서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베풀어서 너희를 치려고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하나님께서 이 예를 든 게 너희 들으라고 하는 얘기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악에서 돌이키면 악에서 돌이키면 이것이 너네가 그렇게 돌이켰으면 하는 마음이다 라는 것을 지금 그 이입시키고 있는 거고요. 너의 길과 행위를 선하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것은 헛된 말이다. 우리는 우리의 도모대로 행하고 우리의 계획대로 행한다. 그런 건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이 강팍하다라는 게 그 애굽에서 모세가 파라오 만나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그의 마음이 강팍해져가지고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더함으로 막 계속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연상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지 않고 마음이 강팍한 대로 있으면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더해서 많은 재앙들, 뭐 열 가지 재앙이 내렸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땅에 재앙들이 내릴 텐데 그것을 바로 연상시킬 만한 단어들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가? 열방 중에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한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반석을 떠나겠으며 원방에 흘러내리는 찬물을 어찌 마시겠느냐. 이 레바논 얘기랑 그 원방에서 흘러나오는 찬물, 이거는 조금 갑자기 나오는 듯한 느낌이 있네요. 밑에 이런 내용이 한 번 더 이어지면 참 좋겠는데 딱히 이거에 대한 반복 구절이 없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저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 길 곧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케 하여 그들의 땅으로 놀랍고 영영한 치소가 되게 할 것이다. 치소라는 거는 그 비웃는 것, 그런 것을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것도 한자어라 조금 어려운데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서 그 머리를 흔들 것이다. 내가 그들을 그 원수 앞에서 흩기를 동풍으로 함과 같이 할 것이다. 동풍이라는 게 이스라엘 쪽에서는 굉장히 좀 뜨거운 바람이 올 때 이런 동풍이 많이 분다라고 표현이 돼요. 그리고 또 어, 머리를 흔든다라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을 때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지나가죠. 비웃으면서 뭐 너를 한번 구원해봐라, 남을 구원하는 자야 하면서 좀 놀리는 식의 표현에서 머리를 흔드는데 그런 단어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마치 그 돌이킨다라는 거, 그, 그 돌아선다라는 거, 그런 거와 또 좀 많이 느낌이 비슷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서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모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아무 말도 주의하지 말자. 안 좋은 얘기들이 나왔었으니까 이 말을 안 듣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너희를 뭐 칠 것이다, 뭐 재난의 날, 뭐 내가 너네 안 본다, 뭐 동풍으로 한같이 할 것이다, 너희를 흩어버리겠다라든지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아, 우리가 잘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근데 뭐 분향하는 거, 우상 숭배하는 거, 그런 것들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허무한 데에 분향한다라는 것은 당연히 허무한 거, 우상을 얘기하니까. 그래서 어, 하나님께로 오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줬더니 아, 우리 그거 듣지 말자라고 하고 있고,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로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이 목소리 십팔 절에서 나왔던 그 목소리죠. 예레미야를 치자라는 그 목소리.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구덩이에 대한 얘기가 밑에도 구덩이를 팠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것은 밑에까지 봐야 이게 무슨 구덩이인지 좀 의견이 나올 겁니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 돌이키려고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서 선한 말씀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예레미야는 선한 말을 하려고 했는데 선한 말이라는 게 좋은 말만 얘기하는 건 아닐 거예요. 어, 너네 뭐 벌 안 받는다, 재앙이 없다 그런 말은 거짓말이지, 거짓 선지자의 말이지 선한 말씀은 아니거든요. 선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전하는 게 선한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하온즉 그들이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며 그들이 칼의 세력에 붙이며 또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사망을 당하며 또 청년들은 전장에서 칼을 맞이하며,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방법으로 칼이라든지 기근이라든지 뭐 전염병 그런 것들을 사용한다는 얘기가 워낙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칼 그리고 또 어, 기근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겁니다. 주께서 군대로 졸지에 그들에게 임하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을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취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음, 구덩이가 그냥 여기서도 이렇게 끝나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생각할 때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그들이 나를 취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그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하시오니, 이 계략이라는 게 구덩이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패턴이 똑같잖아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그들이 나를 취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그들이 나를 죽이려고 계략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략이라는 게 구덩이를 팠다라는 얘기니까 구덩이를 팠나이다는 계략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소서. 그 죄를 주의 목전에서 도말하지 마시고 그들로 주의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의 노하시는 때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좀 어떠셨어요? 네, 제가 형광펜 성경으로만 그 성경을 본다면은 예레미야 십팔 장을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드러내고 있는 점은 너는 내 말을 들어봐라. 토기장의 집에 가서 있을 때 내가 너에게 말해주겠다. 토기장의 집에 가봤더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해봤더니 그 손에 파상된 것 그릇을 마음껏 만들 수 있는 권한이 토기장에게 있다. 그래서 나도 똑같이 말한다. 너는 내 말 듣는데, 예레미야 너는 내 말 듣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내 말 안 듣고 있다. 악에서 돌이키지 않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 돌이키면 만약에 그러면은 내가 재앙의 뜻을 돌이키겠다. 하지만 내가 그 나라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다시 세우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도 그들이 악을 행하고 있고 내 목소리 청종하지 않고 있으면은 그렇게 뜻을 돌이키고 있으면 나도 마찬가지로 선을 돌이켜서 어, 그 선한 뜻을 돌이켜서 그들에게 그 재앙을 내리겠다. 재앙을 내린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내용도 마찬가지 재앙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십팔 절에서 안 듣겠다라고 오히려 나오는 거죠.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예레미야처럼 잘 들으면 좋은데 이스라엘은 안 듣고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자를 그 치려고 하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생명이 좀 위급합니다. 그들이 나의 생명을 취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구덩이라는 것은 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체는 모든 그 기근이라든지 뭐 칼의 세력이 와서 어, 벗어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십팔 장의 주된 내용입니다. 십구 장에서는 어떻게 이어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오지병을 사라.